안녕하세요, 김 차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매화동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매화동에 있는 쓰리룸인데 가격대가 이억 원 초반대로 나왔다고 해서 또 급히 촬영 나왔습니다. 해당 건물은 이렇게 총 오 층 건물로 열 세대가 거주 중이고요. 일 층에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데 일 층이 필로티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입구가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방 세 칸인데 가격대가 이억 원 초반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주변으로 호재가 있습니다. 여기 신안산선 매화역이 올해 개통이기 때문에 교통 호재 매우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천동, 대야동 쪽으로 쓰리룸 삼억대 넘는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 한번 여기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화동의 유일한 현장이고요. 꼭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티비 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하단에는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에는 신발장 세 칸 키 큰 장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전실 거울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용모 단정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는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고요. 정면으로는 블랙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자, 내부입니다. 바닥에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거실 보입니다. 거실하고 좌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방하고 서로 이렇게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먼저 설명 도와드리고 이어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삼천사백 폭 나오고요. 거실 소파 자리의 길이는 이천구백 나오는 그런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톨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소파 공간은 이렇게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삼 인용 소파 그리고 팔십 인치 티비 정도까지는 충분히 시청하는데 불편은 없을 것 같고요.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이렇게 들어갈 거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정면에는 와이드한 거실 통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쪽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사선 쪽으로는 막힘이 없어서 그래도 굉장히 채광은 잘 들어올 거라고 보이고요. 거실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 자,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서 보시면 정면으로는 삼 구 가스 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이렇게 사각 싱크볼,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삼 인, 이 인, 삼 인 거주하시기에 충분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방 세 칸, 욕실 두 개, 실평수 보시면 실평수가 한 이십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 안쪽에 있는 발코니가 있는 발코니 방입니다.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발코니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이천오백 나오는 정사각형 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준수한 사이즈의 그런 발코니 방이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발코니도 보여드릴게요. 자, 정면으로는 이렇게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보일러 밑쪽으로도 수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세탁기는 어느 쪽으로 배치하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발코니 폭은 굉장히 좀 길이감은 잘 나와서 세탁기 놓으셔도 충분히 다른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공간은 잘 마련될 것 같습니다. 발코니 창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각 방마다 온도 조절할 수 있게끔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발코니 방 보여드렸고요. 자, 이어서 안방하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좌측으로 보시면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 슬라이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요 방은 식구분이 적으시다 하시면은 서브룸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식탁 놓으시고 다이닝 공간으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구분이 별도로 있으시다면 이쪽으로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식구분이 없으시면 좀 멋스럽게 이렇게 서브룸으로 다이닝 공간 또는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서브룸의 사이즈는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천오백에 이천사백 나오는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서브룸 보여드렸고, 자, 이어서 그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다 보니까 성인 남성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꽤 넉넉한 사이즈의 메인 욕실이었고요. 자, 이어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쪽에는 부부 욕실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안방 사이즈 삼천삼백팔십, 삼천오십 나오네요. 사이즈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좌측 상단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창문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아주 넓게 잘 나온 것도 또 하나의 특징인 것 같고요. 안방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 안쪽에 헤드 샤워기 들어가 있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아주 넉넉하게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매화동의 신축빌라 잔여세대 한번 촬영했습니다. 방 세 칸, 욕실 두 개. 방 세 칸이지만 지금 우측에 보이는 이 서브룸을 별도의 뭐 서재방이나 이렇게 쓰신다 그러면 방 두 칸에 욕실 두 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은 꽤 준수하게 잘 나온 거실이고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매화동의 신안산선 매화역이 개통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호재 인프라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저평가 받았기 때문에 좀 저렴한 가격으로 아직까지는 만나볼 수 있어요. 이억 원 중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네, 오늘의 집이고요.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티비 김처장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